어, 특히 저 여러분들 육종이라는 말 아세요? 육종? 몰라요? 그 우리가 먹는 모든 곡물들 있죠? 우리 농산물들을 우리가 먹잖아요. 이 농산물들이 지금까지 우리 식탁에 오기까지 어, 농부들이 재배를 하고, 또 농부들이 재배를 하기 전에는 어, 농부들이 또 어디선가 씨앗을 가져다가 재배를 하잖아요. 근데 좋은 씨앗을 심으면 음, 풍성한 수확과 또 맛있는 어떤 그런 곡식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거둘 수 있지만, 씨앗이 나쁘면은 어, 수확량도 줄고 또 얻어진 그 농산물도 볼품이 없겠죠. 그래서 육종이라는 것은 좋은 종자를 만드는 어떤 그런 기술입니다. 그리고 유전자 가위라는 말은 혹시 여러분들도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까요? 최근에 나온 신기술의 이제 하나이고요. 이런 것들이 결합되어서 어, 앞으로 어떻게 우리 생활을 조금 더 풍요롭게 할 것인가, 또 어, 생명공학 기술이 과연 어떻게 또 우리 일상생활 속에 다가올 수 있는가, 그리고 또, 어, 우리가 조금 잘못 이해하고 있는 생명공학 기술에 대해서도 한번 짚어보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